안녕하세요. 명상가 도해입니다. 우리 모두는 우주에서 이 지구로 온 영혼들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우주의 고향에서 지구의 고향으로 번지점프를 해서 어머니의 자궁에 안착했어요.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안전한 그곳에서 우리의 삶은 시작됐습니다. 이것을 여행으로 비유할 수 있어요. 우리는 최종 목적지를 모르는 채 여행을 시작했고 그 방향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거의 대부분은 그 방향을 잘 몰라서 헤매고 방황하다가 인생을 마칩니다. 지금 여러분은 여행을 하고 있나요? 방황을 하고 있나요? 여행의 목적지를 명확하게 알고 거기에 도달하는 방법을 안다면 우리는 인생이라는 여행을 즐길 수 있어요. 그런데 목적지를 모르고 만약 목적지를 안다고 해도 거기에 도달하는 방법을 모른다면 우리는 이리저리 헤매고 방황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여러분은 정확한 목적지가 있으신가요? 목적지에 도달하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아니면 목적의식도 부족하고 그걸 찾으려는 열망도 부족한가요? 일반적으로 인간에게는 세 가지 종류의 삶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육체적인 삶입니다. 육체적인 삶이란 육체를 유지하기 위한 모든 활동을 말해요. 우리는 육체가 있기 때문에 먹어야 하고 입어야 하고 잠을 자야 합니다. 육체적인 삶이란 한마디로 의식주와 관련된 삶이에요. 의식주는 삶의 아주 기본적인 양식입니다. 그래서 인간으로 태어나서 최소한도 의식주는 스스로 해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요즘은 주객이 전도되어서 의식주를 위한 삶에 많은 에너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먹고 자고 입고 이 정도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품격 있는 의식주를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합니다. 어떻게 하면 고급 레스토랑에서 최고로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세련된 옷을 입고 더 좋은 차를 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만을 사랑해주는 배우자를 만나서 멋진 집에서 편하게 살 수 있을까? 품격이 높은 의식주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돈이 필요합니다. 품격 있는 의식주를 유지하기 위해서 돈을 벌어야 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씁니다. 그렇다면 과연 인간은 품격 높은 의식주를 체험하기 위해서 이 지구에 온 것일까요? 오직 잘 먹고 잘 입고 좋은 곳에서 살기 위해서 아등바등 사는 것일까요? 육체적인 삶은 인간이 아닌 동물들도 사는 삶입니다. 인간이 정말 동물들과 다른 존재라면 인간에게는 육체적인 것 너머에 더 가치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인간의 두 번째 삶은 사회적인 삶입니다. 사회적인 삶은 인간 관계 속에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는 삶입니다. 현대인들이 추구하는 가장 사회적인 가치는 성공이죠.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좋은 대학에 진학하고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합니다. 또 인정받기 위해서 남들보다 더 돋보이고 경쟁에서 이겨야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경쟁하고 대립하는 것을 피할 수 없습니다. 사회적인 성공은 아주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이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성공이 완전한 것도 아니고 영원한 것도 아니죠. 성공한 사람들 뒤에는 항상 실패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회적인 성공은 누구나 다 가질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성공은 경쟁을 통해서 승리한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성공 대신 완성을 추구해야 합니다. 완성은 자기 개발을 통해서 성실하게 노력해서 이루어지는 삶이에요. 다른 사람과의 비교를 통해서 얻는 게 성공이라면 자신이 되고자 하는 최선의 자기라는 목표를 향해서 가는 과정에서 이룰 수 있는 것이 바로 완성입니다. 그런데 완성은요, 영혼의 가치를 알았을 때 추구할 수 있는 가치예요. 육체의 끝은 죽음이기 때문에 육체는 완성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성장시키고 완성시켜야 할 것은 바로 영혼입니다. 인간에게는 세 번째 삶, 영적인 삶이 필요하죠. 영적인 삶은 육체와 사회적인 명망이 자신의 전부가 아니라는 자각에서, 자신이 영적인 존재라는 자각에서 시작됩니다. 육체적인 삶, 사회적인 삶, 영적인 삶 모두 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육체적인 삶과 사회적인 삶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돼요. 그것은 영적인 삶을 위한 수단이 되어야 합니다. 육체는 영혼이 거하는 집으로서, 몸 집으로서 활용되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영혼의 완성, 영적인 완성을 이룰 수 있도록 하는 완벽한 도구입니다. 지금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물질 만능주의, 성공지상주의, 인간성 상실은 육체적인 삶과 사회적인 삶이 대중의 심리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육체를 위해서 살 것인지, 영혼을 위해서 살 것인지, 그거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여러분에게 그 선택을 강요할 수는 없어요. 누구나 자신이 깨달은 만큼, 자각한 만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육체적인 삶의 한계를 일찍이 알면 알수록 그 사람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육체는 완성이 없지만 영혼은 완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영혼의 성장과 완성, 그것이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가 됩니다. 여러분은 육체를 위한 삶을 살고 있나요? 영혼의 성장과 완성을 위한 삶을 살고 있나요? 궁금한 거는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